너도 오너라.
여기서 전화 하셔야 하옵니다.
와서 직접 보여라.
너도 오너라.
다 같이 즐겨보자꾸나.
너무 좋죠. 침 막 꼴딱꼴딱 넘어가죠.
조선사님도 이제 점점 여기 녹아들고 있어요.
조선시대에는 사실 이 왕과 중전이 이 동침을 할 때 옆에 있었어요.
있잖아요.
옆에
삼궁들이
그래, 맞아.
봐요. 그래서 뭐 전하 뭐 이렇게 하십시오, 저렇게 하십시오, 뭐 세 번을 해야 됩니다.
다리를 드셔야 합니다.
이렇게 하는데 감사해요?
감사하죠.
<laughs> 만약 여러분이 왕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? 중전이라면?
그러면은 너도 오너라. 여기서 전화 하셔야 하옵니다.
와서 직접 보여라.
너도 오너라.
다 같이 즐겨보자꾸나.
너무 좋죠. 침 막 꼴딱꼴딱 넘어가죠.
조선사.